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키 큰 자 싱겁지 않은 자 없다. 오늘은 이 속담에 담긴 깊은 의미를 함께 되짚어보고 우리 삶에 적용할 교훈을 찾아보려 합니다. 키 큰 자 싱겁지 않은 자 없다라는 속담은 겉으로 보기에는 훤칠하고 멀쩡해 보이는 사람도 어딘가 부족하거나 어수룩한 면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꼬집는 말입니다. 마치 키가 큰 사람이 덜렁거리고 야무지지 못한 행동을 하는 것처럼 말이죠. 겉모습만 보고 쉽게 판단하지 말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속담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던져줍니다. 첫째, 겉모습만으로 사람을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키가 크고 외모가 준수한 사람이 반드시 능력 있고 완벽한 사람은 아닙니다. 반대로 외모가 평범하거나 키가 작은 사람이라고 해서 능력이 부족하거나 어리석다고 단정 지을 수도 없습니다. 사람의 진가는 겉모습이 아닌 내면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 겸손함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키가 큰 사람이 싱겁다는 속담처럼 뛰어난 재능이나 능력을 가진 사람일수록 겸손해야 합니다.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태도는 오히려 자신의 부족함을 드러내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겸손한 태도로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셋째, 완벽함에 대한 집착을 버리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키 큰 사람에게 싱거운 면이 있듯이 누구에게나 부족한 부분은 존재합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자신의 단점을 인정하고 보완하려는 노력은 중요하지만 완벽함에 대한 지나친 집착은 오히려 불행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부족한 면을 받아들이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행복의 첫걸음입니다. 이 속담과 비슷한 의미를 가진 다른 표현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빈수레가 요란하다라는 속담은 내용이 없는 사람이 겉으로만 떠벌리는 것을 비판하는 말입니다. 또 겉 다르고 속 다르다라는 속담은 겉으로 보이는 모습과 실제 모습이 다른 사람을 경계하는 말입니다. 이러한 표현들은 모두 겉모습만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속담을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키가 큰 사람을 비하하거나 조롱하는 의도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긍정적인 의미보다는 부정적인 뉘앙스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상황에 따라 신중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속담을 어떻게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 주변 사람들을 겉모습만으로 판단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 사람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자신의 부족한 점을 인정하고 겸손한 자세로 배우고 성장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완벽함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키 큰 사람이 싱겁지 않은 사람이 없다는 속담은 우리에게 겉모습만으로 판단하지 말고 내면의 가치를 발견하라는 교훈을 줍니다. 겸손하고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속담을 통해 우리 모두가 더욱 성숙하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깨달음이라도 드렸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